2004년 6월 5일 미국 미주리주 컬럼비아. 이날 오후 미주리 대학교 학생들이 학교로 등교하던 도중 캠퍼스 근처 잔디밭에 쓰러져 있는 한 남성을 발견했습니다. 당시 남성은 반바지만 입고 있었는데 학생들은 전날 밤 파티에서 과음한 학생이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잔디밭에 엎드려 있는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이때 한 학생이 잔디밭에 엎드려 있는 남성을 알아보았고 남성의 이름을 부르며 빠른 걸음으로 그에게 달려갔습니다. 처음에 학생도 평소에 술과 파티를 좋아했던 친구가 술을 먹고 만취하여 잔디밭에 쓰러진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학생은 큰 소리로 해가 중천에 떴다고 말하며 친구의 몸을 흔들었는데 이상하게도 남성은 학생의 부름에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잠시 후 학생이 잔디밭에 엎드려 있는 남성의 몸을 돌리자마자 그는 비명을 지르며 도와달라고 소리쳤습니다. 당시 잔디밭에 엎드려 있던 남성은 피를 흘리고 쓰러져 있었고 안타깝게도 피를 흘린 정도로 보아 이미 세상을 떠난 것이 분명해 보였습니다. 놀란 학생은 주변 친구들에게 도움을 요청했고 친구들의 도움으로 바로 경찰에 신고할 수 있었습니다. 마침 이때 대학 캠퍼스 주변에서 순찰을 하던 경찰관 스티븐 리오스가 우연히 사건 현장을 보고 바로 뛰어와 놀란 사람들을 통솔하기 시작했습니다. 경찰관 스티븐은 능숙하게 학생들을 진정시킨 뒤 시신 쪽으로 오지 못하도록 했고 신고를 받은 경찰이 현장에 도착할 때까지 시신 옆을 지켰습니다. 잠시 후 신고를 받은 경찰이 사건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경찰관 스티븐은 출동한 경찰들에게 당시 현장 상황을 설명해 주었습니다. 처음에 출동한 경찰들은 왜 스티븐이 사건 현장에 가장 먼저 나와 있는지 이상하게 생각했지만 당시엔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습니다. 경찰들은 스티븐에게 사건 현장을 인계받은 뒤 바로 현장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에 경찰은 반바지만 입고 사망한 청년이 기숙사 사이에 있는 잔디밭에 누워 있었기 때문에 술에 취한 상태로 기숙사 난간에서 추락하여 사망한 것이 아닌가 추측했습니다. 하지만 시신을 면밀히 조사한 경찰은 곧 그가 실수로 추락하여 사망한 것이 아닌 누군가에게 살해당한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피해자는 목 주변에 피를 흘리고 쓰러져 있었는데 조사 결과 그가 죽은 이유가 칼로 공격받아 사망한 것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출동한 경찰은 사망한 남성의 신원을 확인하려고 했는데 이때 갑자기 스티븐이 경찰들에게 다가와 자신이 먼저 목격자들의 증언을 토대로 피해자의 신원을 확인했다고 말하며 바로 피해자의 이름을 경찰들에게 알려주었습니다. 잔디밭에 쓰러져 사망한 남성의 이름은 미주리 대학교 3학년 제시 발렌시아였습니다. 1981년 2월 22일 생으로 사망 당시 23세였던 제시는 법학과 저널리즘을 공부했고 졸업 후 변호사가 되길 바랐습니다. 황금빛 금발머리와 바다처럼 푸른 눈을 가진 제시는 학교에서 인기도 많고 친구도 많았으며 모든 과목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둔 모범생이었습니다. 제시는 큰 키와 잘생긴 외모 덕분에 방과 후에는 모델로도 활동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완벽한 제시에게 남들과 다른 한 가지 특이한 점이 있었습니다. 제시는 어려서부터 성 정체성으로 큰 혼란을 겪고 자랐는데 고등학교 때 자신의 성 정체성을 받아들인 뒤 공개적으로 동성애자로서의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아름다운 외모와 매력적인 성격을 가진 제시는 학교 내에서도 다른 파트너를 찾는데 큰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당시 친구들도 그가 동성애자라는 사실에 대해 모두 알고 있었으나 별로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다고 합니다. 경찰은 제시의 죽음의 비밀을 파헤치기 위한 수사팀을 꾸렸고 제시가 사망하기 전의 행적에 대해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사건 발생 하루 전인 2004년 6월 4일 저녁, 제시는 아르바이트를 마치자마자 이날도 캠퍼스에서 열린 파티에 참석했습니다. 제시는 평소처럼 파티에서 친구들과 함께 과음했고 밤늦게까지 광란의 파티를 즐겼습니다. 경찰이 제시의 휴대전화 기록을 검토한 결과 제시가 그날 밤 여러 명의 친구와 통화한 기록을 발견했습니다. 경찰은 그중 제시가 에드 맥데빗이라는 학생과 마지막으로 통화했다는 사실을 확인했고 그와 나눈 통화 기록을 유심히 살펴보았습니다. 경찰은 에드 맥데빗을 불러 그를 조사했는데 에드는 제시가 살해되기 이틀 전에 그를 만났고 그 이후론 만나지 않았다고 진술했습니다. 아직 결정적인 증거가 없었으나 경찰은 제시와 마지막으로 연락한 에드를 유력한 용의자로 보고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이후 제시를 부검한 검시관은 제시가 아마도 시신이 발견된 곳에서 살해되었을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당시 제시가 혼자 살던 기숙사는 그의 시신이 발견된 곳에서 약 한 블록 떨어진 곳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당시 제시의 몸에서 칼에 공격받아 사망한 사람의 특징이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보통 칼에 공격받은 사람은 칼을 막기 위해 방어하면서 손이나 팔에 방어흔이 생기는데 당시 제시의 몸엔 방어흔이 전혀 없었습니다. 1차 부검 결과에 경찰은 너무 놀라 어떻게 된 것인지 의문이 생겼고 경찰은 검시관에게 제시의 시신을 좀 더 검사해달라고 부탁합니다. 2차 부검에서 검시관은 누군가가 뒤에서 제시의 목을 조른 흔적을 발견했는데 목을 조른 흔적을 보자마자 경찰은 제시가 어떻게 살해되었는지에 대한 의문을 해소할 수 있었습니다. 경찰은 제시가 범인에게 공격받기 전에 뒤에서 목졸림을 당해 제압당했고 의식을 잃은 상태에서 공격받아 사망한 것이라고 결론지었습니다. 경찰은 제시의 옆방 학생으로부터 사건이 발생한 2004년 6월 5일 새벽 3시 30분부터 4시 사이에 제시의 방에서 말다툼 소리가 들렸다는 제보를 받았습니다. 옆방 학생은 경찰에게 당시에 다투는 소리가 너무 커서 벽을 두드리며 닥치라고 소리쳤는데 소리를 치자마자 갑자기 조용해졌다고 말했습니다. 이상하게도 경찰들은 제시의 기숙사 방에서 다툼의 흔적을 발견하지 못했지만 기숙사 방 현관문이 활짝 열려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때 경찰은 제시의 옷더미 아래에서 최근에 사용한 콘돔을 발견했고 바로 경찰은 콘돔을 연구소로 보내 DNA 검사를 의뢰했습니다. 검사 결과 콘돔에서 제시의 DNA가 발견되었는데 놀랍게도 제시와 마지막으로 통화한 에드 맥데빗의 DNA도 발견했습니다. 연구소 측이 콘돔에서 발견된 체액을 분석한 결과 사건이 발생한 날 밤에 콘돔이 사용되었을 것이라고 보고했습니다. 경찰은 사건 발생 이틀 전에 제시를 보았다고 증언한 에드의 진술이 거짓이라고 보고 에드를 체포하여 강도 높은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경찰이 에드에게 그가 제시와 사건 당일 밤에 만나 관계를 가졌다는 증거를 들이밀자 에드는 혼란스러운 표정으로 잠시 고민하다가 사건 당일 밤에 제시를 만났다고 진술을 번복했습니다. 에드는 제시와 마지막으로 만난 사람이 자신이었기 때문에 범인으로 오해를 받을까봐 두려워 거짓말을 했다고 경찰에 진술했습니다. 경찰이 계속 에드를 추궁하자 그는 제시와 파트너 사이였고 그리고 제시를 좋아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를 죽일 이유가 전혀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오히려 에드는 사건 당일 밤 자신을 마지막으로 만난 제시가 누군가에게 살해당했다는 소식에 큰 충격을 받았다고 말하며 억울함을 호소했습니다. 제시가 살해된 날 밤 에드는 제시와 관계를 마치자마자 기숙사로 돌아와 룸메이트와 시간을 보냈다고 했습니다. 정말로 에드의 룸메이트도 에드가 12시 전에 방으로 돌아왔다고 진술했습니다. 결정적으로 제시의 옆방 학생이 새벽 3시 30분에서 4시 사이에 제시의 방에서 다투는 소리를 들었다고 증언했기 때문에 경찰은 12시 전에 방으로 돌아온 에드를 용의선상에서 제외했습니다. 유력한 용의자 에드가 용의선상에서 제외되자 경찰의 수사에 큰 혼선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사건이 미궁 속으로 빠지기 직전 검시관은 경찰에게 제시의 손톱에 대한 DNA 검사 결과서를 보내주었습니다. 예상대로 제시의 손톱에서 에드의 DNA 흔적이 발견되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제시의 손톱에서 알려지지 않은 세 번째 DNA 프로필도 발견된 것이었습니다. 경찰은 세 번째 DNA의 주인공이 아마도 제시 살인사건의 유력한 용의자일 수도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경찰은 세 번째 DNA가 누구의 것인지 확인하기 위해 제시의 학교 친구들뿐만 아니라 그의 파트너들까지 경찰서로 소환하여 살인사건이 발생한 날 밤에 있었던 일에 대한 정보를 제공해 달라고 호소했습니다. 며칠 뒤 제시의 또 다른 파트너인 앤디 셰머혼이 경찰서에 찾아와 경찰에게 사건에 대한 결정적인 증언을 했습니다. 앤디는 경찰에게 자신은 제시와 파트너 사이이자 친한 친구였다고 말했고 몇 달 전에 파티에서 알게 된 사이라고 진술했습니다. 이어서 앤디는 사건 발생 한 달 전에 자신과 제시에게 발생한 미스터리한 일에 대해 경찰에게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2004년 5월 14일 사건 발생 한 달 전 이날 새벽 1시 30분에 앤디는 제시의 아파트에서 그와 사랑을 나누고 있었습니다. 새벽 3시쯤 두 사람이 관계를 끝내고 함께 침대에 누워 있을 때 갑자기 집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문을 두드리는 소리에 제시는 침대에서 일어났고 바로 현관문을 열어주었습니다. 문이 열리자 놀랍게도 경찰 제복을 입은 한 남성이 손전등을 비추며 아파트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경찰을 보고 깜짝 놀란 앤디는 이불로 자신의 몸을 감고 구석으로 도망간 뒤 누구냐고 소리쳤습니다. 경찰 제복을 입은 남성은 어처구니 없다는 표정을 지으며 하던 것 마저 하시라고 앤디에게 말했습니다. 제복을 입은 남성의 말에 제시는 이제 막 관계를 마치고 쉬고 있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이때 갑자기 제시는 장난스러운 표정을 지으며 이왕 이렇게 된 거 세 명이서 해보면 어떻겠냐고 그들에게 제안했습니다.
제시의 말에 앤디는 당황스럽다는 표정을 지었으나 곧 침대 위로 올라왔고 제복을 입은 남성도 아무 말 없이 침대 위로 따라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경찰 제복을 입은 남자와 제시 그리고 앤디는 한 침대에서 사랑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관계가 끝나자 남성은 다시 경찰 제복을 입었고 집에서 떠나기 직전 앤디에게 오늘 있었던 일은 꼭 비밀로 해야 한다고 말하며 비밀을 지키지 못하면 큰일이 생길 것이라고 앤디를 위협했다고 합니다. 앤디는 당시 제복을 입은 남성의 경찰복을 유심히 보았는데 확인 결과 그가 컬럼비아 경찰서 소속이었다고 진술했습니다. 앤디의 말을 들은 경찰들은 소설에서나 나올 법한 말도 안 되는 이야기에 정신을 차릴 수 없었습니다. 제시를 살해한 사람이 컬럼비아 경찰서 소속, 즉 자신들의 동료 경찰일 수도 있다는 사실뿐만 아니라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그 동료가 동성애자일지도 모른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은 것이었습니다. 경찰들은 제시의 어머니 린다에게 연락하여 혹시 제시가 경찰관과 파트너 관계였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냐고 물어보았습니다. 어머니 린다는 경찰의 말에 아들 제시가 정말로 경찰관과 사귀고 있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나 린다는 아들 제시와 사귄 경찰관의 이름이 뭔지는 모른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얼마 전 아들 제시가 경찰관이 이미 결혼한 유부남이자 자녀까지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 그에게 이별을 통보할 예정이라고 했다고 진술했습니다. 유부남이자 자녀까지 있는 경찰이 피해자 제시와 파트너 관계였다는 사실은 컬럼비아 경찰서를 발칵 뒤집어 놓기에 충분했습니다. 경찰은 즉시 게이 경찰관이 누구인지 식별하기로 했고 앤디 셰머혼을 몰래 경찰서로 데리고 와 그날 밤 제시와 함께 관계를 가진 경찰이 누구인지 알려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앤디가 제시의 파트너 경찰을 찾는 일은 생각보다 매우 쉬운 일이었습니다. 앤디가 경찰서에 도착한 지 얼마 뒤 앤디는 경찰서 복도를 당당하게 걸어가는 경찰관을 보았는데 그를 보자마자 앤디는 겁에 질려 책상 아래로 숨어버렸습니다. 경찰이 눈앞에서 사라지자 앤디는 방금 지나간 경찰이 제시의 파트너이고 그날 밤 다 함께 한 침대에서 사랑을 나눈 사람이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앤디가 지목한 남성은 3년 동안 컬럼비아 경찰서에서 근무한 27세 스티븐 리오스였습니다. 그는 제시의 시신이 발견되었을 때 가장 먼저 현장에 도착한 경찰관이기도 했습니다. 스티븐은 결혼했고 아들이 있었으며 경찰서 내에서 평판이 좋고 선배와 후배 경찰관에게도 존경받는 경찰이었습니다. 당시 스티븐의 상관들은 그의 능력을 높이 샀고 앞으로 그가 훌륭한 경찰이 되리라는 것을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컬럼비아 경찰서 경찰관들은 스티븐이 제시 살인사건에 연루되어 있다는 사실뿐만 아니라 그가 사랑하는 아내와 아들을 배신하고 남성과 관계를 가졌다는 사실에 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몇몇 동료 경찰관들은 스티븐이 남자와 관계를 가진 사실은 어쩔 수 없지만 그가 살인범이라는 것은 절대 받아들일 수 없다고 말하며 스티븐을 옹호했습니다.
당시 컬럼비아 경찰서에 근무하는 대부분의 직원은 이 사실을 믿고 싶어하지 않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비극은 점점 현실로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앤디의 폭로 이후 조사를 받은 스티븐은 처음엔 제시와 파트너 사이였다는 사실을 부인했습니다. 하지만 스티븐은 앤디와 대면 조사를 받기 직전 갑자기 제시와 파트너 사이였다는 사실을 인정했습니다. 그러나 스티븐은 제시를 살해한 사실에 대해서는 강력하게 부인했고 그날 아내와 함께 집에 있었다고 진술했습니다. 스티븐은 스스로 DNA 샘플을 제공하는 데 동의했고 경찰은 채취한 스티븐의 DNA 샘플을 제시의 손톱 밑에서 발견된 DNA와 비교해 보았습니다. 검사 결과 스티븐의 DNA 샘플과 제시의 손톱 밑에서 발견된 DNA 샘플이 정확하게 일치했습니다. 알려지지 않은 세 번째 DNA 프로필의 주인공은 바로 경찰관 스티븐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론 스티븐이 살인에 연루되었다고 입증할 수 없었습니다. 스티븐과 제시의 관계가 불법도 아니었기 때문에 그는 조사를 마치자마자 풀려났습니다. 그러나 스티븐이 유력한 용의자라고 판단한 경찰은 다시 한번 제시의 부검 소견서를 꼼꼼하게 분석했습니다. 소견서를 훑어본 경찰은 제시의 가슴과 어깨뼈 사이에 발생한 멍에 주목했습니다. 이 멍은 제시가 혈관 목 구속이라는 초크홀드 기술에 당했다는 것을 의미했는데 이 기술은 구속된 사람을 몇 초 만에 의식을 잃게 하는 기술로 경찰들이 배워야 하는 필수 방어 기술 중 하나였습니다. 경찰은 제시의 등에 난 멍이 이러한 유형의 구속으로 인한 결과일 수 있다고 했으나 멍의 상태로 보아 기술이 제대로 들어가지 않았을 것으로 보았습니다. 경찰은 당시 제시에게 기술이 제대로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바로 의식을 잃지 않은 제시가 스티븐에게 저항하다가 손톱으로 스티븐의 몸을 긁어 그의 DNA가 제시의 손톱에 남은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바로 경찰은 스티븐에 대한 경찰 기록을 조사했는데 최근에 스티븐이 방어전술 과정에서 낙제했다는 사실을 발견했고 이를 근거로 스티븐이 제대로 기술을 사용하지 못했을 것으로 추측했습니다. 계속해서 스티븐에게 불리한 증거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 경찰서장은 스티븐에게 휴가를 준 뒤 자택에서 대기하라고 명령했습니다. 자택 대기 중 스티븐은 아내에게 제시와 불륜을 저질렀다고 고백했지만 제시의 죽음에 연루되었다는 사실은 부인했습니다. 스티븐의 아내는 남편이 남성과 관계를 맺는 사람이라는 사실에 큰 충격을 받았고 바로 그에게 이혼을 요구하고 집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남편이 살인마는 아니라고 믿었기 때문에 사건 당일 밤 남편과 함께 집에 있었다고 경찰에 증언해 주었습니다. 며칠 후 집에 홀로 남은 스티븐은 갑자기 상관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는 상관에게 흐느껴 울면서 자신의 모든 명예가 실추되었다고 말했고 이렇게는 살 수 없다고 소리쳤습니다. 상관은 전화기 너머로 총이 장전되는 소리를 들었고 스티븐이 스스로 목숨을 끊을 수도 있다고 판단하고 즉시 그의 집으로 경찰들을 보냈습니다. 다행히 스티븐은 아직 살아있었고 어쩔 수 없이 스티븐의 상관은 강제로 그를 정신병원에 수감시켰습니다.
하지만 스티븐은 몰래 정신병원에서 탈출하여 건물 꼭대기로 올라가 뛰어내리겠다고 소리치며 다시 한번 소동을 일으켰습니다. 스티븐은 자신의 결백을 주장하기 위해 이렇게 어처구니없는 쇼를 한 것이었지만 당국은 그가 자신의 죄를 숨기기 위해 이런 짓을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2004년 9월 1일 컬럼비아 경찰서는 마지막으로 모든 서류를 검토한 뒤 스티븐을 1급 살인 혐의로 기소했습니다. 검사는 조사한 내용을 바탕으로 스티븐이 어떻게 제시와 알게 되었는지 그리고 왜 제시를 살해하게 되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법정에서 들려주었습니다. 2004년 4월 18일 사건 발생 두 달 전 소음 문제로 신고를 받은 컬럼비아 경찰서가 세 차례에 걸쳐 대학교 기숙사로 경찰을 출동시켰습니다. 당시 기숙사에서 대학생들이 광란의 파티 중이었습니다. 현장에 출동한 경찰 스티븐 리오스는 파티를 주최한 주최자들에게 수갑을 채우고 바로 파티를 해산시켰습니다. 이 모습을 보고 화가 난 제시 발렌시아는 경찰관 스티븐에게 항의하며 뭐하는 거냐고 따졌고 스티븐은 빨리 해산하라고 제시에게 명령했습니다. 제시가 스티븐의 말을 무시하고 계속 현장에 남아 소란스럽게 굴자 스티븐은 제시의 손에도 수갑을 채우고 그를 체포해 경찰서로 연행했습니다. 이렇게 제시는 경찰 작전을 방해한 혐의로 기소되었고 법원 소환장까지 발부받고 경찰서에서 풀려났습니다. 당시 학교에서 모범생이자 우등생이었던 제시는 법학과를 졸업하고 변호사가 되기 위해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한순간의 실수로 법원 소환장을 발부받은 제시는 만약 기소되어 처벌받게 된다면 변호사의 꿈이 산산조각이 날 것이라고 확신했고 어떻게 해서든 이것만은 막고 싶었습니다. 결국 제시는 자신을 체포한 스티븐에게 찾아가 선처해달라고 빌었습니다. 스티븐은 이미 넘어간 사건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고 했으나 한 가지 숨겨진 방법이 남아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제시는 스티븐에게 제발 도와달라고 했고 스티븐은 제시에게 해서는 안 되는 은밀한 제안을 하게 되었습니다. 스티븐이 제시에게 한 제안은 놀랍게도 주기적으로 자신과 관계를 가져달라는 것이었습니다. 당시 게이였던 제시는 평소에도 여러 명의 파트너와 사랑을 나누고 있었습니다. 그런 제시에게 듬직하고 멋있는 경찰관 스티븐과 사랑을 나누는 일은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는 바로 스티븐의 제안을 수락했습니다. 이때부터 제시와 스티븐은 파트너가 되었고 주기적으로 스티븐은 일을 마치고 제시의 집에 찾아가 그와 관계를 가졌습니다. 2004년 5월 20일 사건 발생 한 달 전 제시는 스티븐이 4월 18일에 발행한 법원 소환장 때문에 법원에 출두하게 되었습니다. 법원 소환장엔 제시가 경찰 작전을 방해했다고 쓰여 있었고 제시의 범행을 구체적으로 적은 담당 경찰 스티븐의 진술서도 추가되어 있었습니다. 당황한 제시는 무죄를 주장하며 정식 재판을 요청했고 결국 2004년 6월 28일에 재판을 받기로 했으나 안타깝게도 제시는 6월 5일에 스티븐에게 살해되었습니다.
제시는 스티븐이 자신의 뒤통수를 쳤다고 판단하고 복수를 하기 위해 스티븐에 대해 개인적으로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조사 결과 제시는 스티븐이 아들까지 낳은 유부남이라는 사실을 알고 큰 충격을 받게 되었습니다. 화가 난 제시는 이젠 정말 스티븐과 헤어질 것이고 자신을 배신한 벌을 받게 해줄 것이라고 친구들에게 이야기하고 다녔습니다. 2004년 6월 5일 사건 당일 새벽 재판 일정이 점점 다가오자 제시는 불안감을 감추지 못하였고 결국 스티븐에게 연락하여 잠깐 만나자고 이야기했습니다. 당시 술에 취한 제시는 스티븐을 보자마자 유부남이면서 총각인 척 자신을 속인 이유가 뭔지 물어보았습니다. 이어서 제시는 스티븐에게 법원 소환장을 무력화시켜준다고 해서 관계를 가진 건데 오히려 적반하장으로 자신에게 불리한 진술서까지 작성하고 뒤통수를 쳐서 결국 재판까지 받게 만든 이유가 뭐냐고 소리치며 스티븐을 비난했습니다. 스티븐은 조금만 더 기다리라고 말하며 언성을 높였고 둘은 제시의 기숙사방에서 크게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이 싸우는 소리에 옆방에 있던 사람이 벽을 두드리며 닥치라고 소리쳤고 어쩔 수 없이 스티븐과 제시는 기숙사 밖으로 나가서 싸우기로 했습니다. 분노를 주체하지 못한 제시는 스티븐에게 그의 가족들에게 스티븐이 게이라는 사실을 말할 것이라고 했고 컬럼비아 경찰서에도 찾아가 스티븐이 게이라는 사실을 폭로할 것이라고 소리쳤습니다. 제시의 말에 더 이상 참을 수 없다고 생각한 스티븐은 결국 자신의 파트너 제시의 목숨을 빼앗아버렸습니다. 제시가 사망한 것을 확인한 스티븐은 즉시 집으로 달려가 집에서 잠을 자고 있었던 척 알리바이를 만든 뒤 다음날 학생들이 등교하는 시간에 현장에 나타난 것이었습니다. 검사의 진술을 들은 스티븐의 변호사는 오히려 사망한 제시를 비난하며 스티븐의 무죄를 주장했습니다. 변호사는 제시가 파트너인 스티븐을 배신하고 다양한 파트너들과 난잡한 관계를 맺었다는 것을 지적했습니다. 분명 다른 파트너 중 제시에게 앙심을 품은 사람이 있었을 것이고 그들 중 누군가가 제시를 살해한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배심원단은 스티븐의 변호사의 어처구니없는 주장을 무시해버렸고 법의학적 증거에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2005년 5월 결국 배심원단은 스티븐의 1급 살인 혐의에 대해 유죄 판결을 내렸고 그에게 종신형을 선고했습니다. 2009년 1월 16일 법원은 스티븐에게 추가 형량을 선고했습니다. 스티븐은 이렇게 종신형에 23년형을 추가로 선고받았으며 2049년에 가석방 청문회가 열릴 예정입니다. 검사는 마지막 진술에 처음에 스티븐은 제시와 사랑을 나누기 위해 경찰 배지를 사용했고 이후 파트너인 제시의 입을 영원히 닫게 만들기 위해 칼을 사용했다고 말하며 비겁한 남자이자 최악의 경찰관 스티븐을 강도 높게 비난했다고 합니다.